최근 몇 년 사이 우리는 많은 기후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지진 또한 어느 곳이라도 자유롭지 못한 걸 체감하고 있죠. 언제 어떻게 기후 환경이 변할지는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조 연결 철물은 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세만 빌드는 이 외에도 많은 부분에서 안전과 내구성을 담보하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의 아세만 빌드입니다. 푸른 동해 바다가 펼쳐진 이곳은 경북 포항의 작은 어촌마을인데요. 경량 목구조 이 층 단독주택 오십이 평이 지어진 곳으로 건축 상담 후 설계 기간은 두 달, 인허가 한 달이 소요되고 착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장 입지 여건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해안의 아스콘 도로에서 집터까지는 경사가 매우 급한 지형이고 도로 폭이 좁아서 겨우 일 톤 트럭만 어렵사리 이동이 가능한 다소 불리한 현장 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사는 진행되었고 칠십 일 만에 시공을 마치고 입주를 하였습니다. 건물 외관인데요. 이 주택 또한 저희 아세만빌드에서 설계하였고 제가 사내이사로 근무하고 있는 보금건축사 사무소에서 인허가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기존에 살던 집을 허물고 연접 토지를 어쩔 수 없이 주변 시세보다 고가에 매입해서 토지 면적을 늘리게 된 이유는 연세 드신 부모님께서 남은 여생을 편하게 지내시며 즐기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고, 두 번째는 수시로 왕래하는 자식들과 손주들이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맏이인 큰 아드님이 지은 집입니다. 설계 도면상의 건축 면적은 일 층 백십팔 점 이육 제곱미터, 이 층은 오십삼 점 육공 제곱미터입니다만 실제로 공사를 한 총 시공 면적은 백칠십육 점 공육 제곱미터로 오십삼 점 이육 평입니다. 경량 목구조 투식스 공법으로 지어진 이 주택의 스펙은 인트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잠시 뒤 온 가족 구성원들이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흥을 즐기면서 가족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풍물놀이 장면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는데요. 건축 또한 이와 같은 마음처럼 진정성을 녹이는 과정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바닷가, 특히 염분이 직접적으로 건물에 영향을 미치는 이 주택에 특별하게 진행된 중요한 시공 내용 몇 가지를 짧게 언급해드리고 자세한 사항은 앞으로 이어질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공 과정에 대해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공사 현장으로는 진입이 불가했기 때문에 마당과 기초 콘크리트 타설을 위한 펌프카는 육십 미터 이상의 대형 펌프카를 계획했었지만 지지대인 아우트리거를 펼칠 수 있는 아스콘 도로의 폭이 유효하지 못했고 마을 도로를 이용하는 분들에게 불편을 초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기초 레미콘은 사십삼 미터 펌프카에 자바라 여러 개를 연결하면서 다수의 인원이 힘겹게 타설하는 수고를 해야만 했었습니다. 거푸집 또한 사십 미터 아래에 하차를 했고 여러 명의 인력이 리어카로 곤방을 하면서 현장 입고와 출고를 해야만 했었습니다. 그 이후 비가 잦은 날씨의 영향으로 구조목 자재 입고를 곧바로 하지 못하였고 더욱이 해수욕장 성수기철로 인해 자재 반입이 이십여일 지체되는 일도 발생하였습니다. 피서객들이 오지 않는 평일과 비오는 날을 겨우 피해서 방파제 앞에 일 차로 자재를 하차를 해야 했었고 그 자재들은 대부분 용역 인력의 도움을 받아서 곤방과 일 톤 트럭으로 소음반을 하면서 현장에 입고를 시켰습니다. 때로는 목수들도 투입되어서 마을을 한 바퀴 돌아서 현장까지 입고시키며 지은 집입니다. 대략 삼십오 도의 습하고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가족분들의 흥겨운 풍물놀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건축주인 아들과 며느리, 딸들과 사위분들, 그리고 손자와 손녀들이 함께 참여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모두가 즐기고 있는 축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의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현관문은 더 퍼펙트 단열 도어를 시공하였고 현관 포치 천장은 무절 히노키 루바로 마감하였습니다. 거실 전면창은 삼천구백에 이천백 사이즈로 열 관류율 일 등급 성적이 나오는 미국식 시스템 창호인 더 퍼펙트 제품으로 시공을 하였고요. 창호 반입과 설치 시에도 장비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일일이 사람의 힘으로 설치하는 애로사항도 있었습니다. 물받이와 선음통, 후레싱과 주방 후드 환기구 백이십오 파이 역풍 방지캡, 주방 외부문은 방풍실이 없기 때문에 단열 방화 도어를 설치하였습니다. 난방은 기본 스펙인 가스보일러를 설치하였고 실외기 기초를 후면 기초 타설대에 함께 만들어 주었습니다. 폐열 해소 장치인 전열 교환기 시스템은 경동 나비엔 제품을 사용하였고 일, 이 층을 분리한 독립된 장치인데요. 흡기구와 배기소 두 개소, 그래서 총 네 개소가 보여집니다. 이 층 발코니 천장 또한 무절 히노키 루바로 마감하였습니다. 공동욕실과 안방욕실의 환기캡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보이는 별도의 작은 환기캡은 이 층에서 내려오는 하수 배관의 공기 숨구멍 역할을 하는 환기구로서 일반적으로는 시공을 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층 욕실의 역풍방지 환기캡과 후드캡이 처마 소핏 아래에 설치되었습니다. 외벽체 마감은 크림 화이트 long brick 타일, 기초 기단은 블랙 long brick으로 시공을 하였고 매지 시공 후에 강력한 탄성을 가진 방수와 발수제를 정밀하게 도포하면서 완전히 코팅을 해줌으로써 수분의 침투를 차단하였습니다.
조금 더 빨리 해줄게. 빨리 해서 계속 물이 튀지.
앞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건축은 진심과 진정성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에 대한 실천 내용입니다. 건물의 최고 높이가 팔 미터 이십 이상이기 때문에 지붕의 상태와 금속물의 상태를 전혀 볼 수도 알 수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금된 금속도 재단을 할 때 피복이 벗겨지면서 산화가 진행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 알 수 없는 곳을 찾아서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일들을 미리 예방하는 작업, 이것이야말로 진정성의 함축이며 건축가로서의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영상은 금속 재단 작업대와 롱브릭과 메지 시공 전에 지붕 징크에 설치한 부직포와 비닐입니다. 금속이 절단될 때 발생하는 슬러지, 피스 체결 시 영오티의 금속 잔해들이 징크판이나 물동이 내부에 쌓이게 됩니다. 이런 슬러지들은 산소와 결합하거나 수분과 만나는 즉시 산화가 진행된다는 것은 모두들 상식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또한 지붕은 영오티 리얼 징크를 사용했지만 인접한 동해 바다의 염분에 노출되는 곳이기 때문에 특히 더 많은 주의와 신경을 써야만 했습니다. 녹이 발생할 수 있는 징크판과 후레싱, 물받이 등의 금속에 대해 산화 방지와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꼼꼼한 스프레이 방청 작업과 금속 조인트 부위의 전체 실링, 코킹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지붕에는 녹방지 페인트인 스피롤탄 세트를 시공하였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지붕의 색상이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유는 이런 작업들이 진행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물받이 상부인데요. 아래나 측면에서 보이는 부분은 징크 색상으로 코팅이 되었기 때문에 스크래치만 안 낸다면 내구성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겠지만 하늘을 바라보는 이 부분은 코팅이 되지 않았고 유도 모임통 절단시나 지붕재 절단 시에 발생하는 슬러지들이 모여서 이미 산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내륙 지역이라 하더라도 주의를 기울이며 방청 작업을 해줘야 할 필요가 있지만 이곳은 동해 바다의 염분이 충분히 날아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금속 녹 방지제 스피롤탄을 도포하여 코팅하면서 내구성을 충분히 확보하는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일반 내륙 지역이라 하더라도 주의를 기울이며 방청 작업을 해줘야 할 필요가 있지만 이곳은 동해 바다의 염분이 충분히 날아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금속 녹 방지제 스피롤탄을 도포해서 코팅을 해주었고요. 지금 이 장면은 용마루 후레싱인데요. 기성품인 용마루 벤트를 설치했다 하더라도 바다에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태풍이 불어올 때 용마루 벤트로는 쏟아지는 빗물을 감당할 수 없다는 생각까지 미치면서 여러가지 생각과 고민을 한 끝에 크로샤를 재제작해서 설치한 영상입니다. 기타 특별하게 시공한 내용은 앞으로 계속해서 업로드될 시공 자료에서 다루겠습니다.
이번에는 인테리어 영상으로 실내로 들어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현관 왼편은 신발장, 벽체와 천장 마감은 무절 히노키 루바이고요. 중문은 삼연동으로 예림도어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건물 밖에서 풍물놀이를 하던 가족분들이 건물 내부에서도 계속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님께서도 덩실덩실 춤을 추시면서 함께 참여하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가족 모든 분들이 새 집에 들어가시면서 진심으로 즐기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행복해 보였습니다. 우측은 싱크대입니다. 저희 아세만빌드는 이제로 등급의 제품을 사용하는 협력업체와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오 도 각도로 오픈된 거실 천장은 전체가 무절 히노키 루바로 마감이 되었고요. 전열교환기 디퓨저는 좌측과 우측 두 개가 설치가 되었는데요. 하나는 신선한 공기를 유입하는 흡입구, 다른 하나는 실내에 오염된 공기를 외부로 유출하는 배출구입니다. 조명과 소화감지 센서도 보입니다. 거실 전면창 상부와 복도 상부에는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단조로울 수 있는 실내 분위기를 좀 더 따뜻하고 여유 있는 공간으로 연출하였습니다. 티비가 있는 아트월 마감은 히노키 템바보드로 마감하면서 거실 전체의 조화를 꾀하였습니다. 건축주님과 여동생분이 온 가족들이 함께 즐기는 축제 장면을 촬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전체 조명을 켰습니다. 상부에는 간접등이 켜졌습니다. 거실 좌측 천장에는 매입등 세 개소가 보이고 거실 메인등과 보조등, 주방등이 밝혀졌습니다. 조명기구는 아세만빌드의 지정 조명업체인 빛이 좋은 우리 집이라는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고요. 건축주님과 의논해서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주방 타일은 육백에 육백 규격의 제품을 시공하였고 타일과 도기류 또한 저희 협력업체인 서호세라믹에서 구매하여 설치하였습니다. 방바닥 또한 아세만빌드의 협력업체인 창조산업의 엘지 사 점 오 티 소리잠 장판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전실을 지나면 우측 공간이 나옵니다. 계단 하부에는 세탁실을 구성하였고 공동 욕실인데요. 양변기와 세면대, 젠다이, 샤워기 그리고 천장은 무절 히노키 루바로 마감하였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돔 천장이 편리하다고들 하시는데 제 생각은 많이 다릅니다. 주방과 거실 그리고 욕실은 실용적인 자재와 기능적인 자재로 마감해야 된다는 생각인데요. 에코스톤이나 목재인 루바는 실내에서 발생하는 습기를 조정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옆에는 수납할 수 있는 가구를 설치하였습니다. 이 가구 또한 친환경 이제로 제품입니다. 꽹과리와 북소리, 장구 소리가 나는데요. 이 층에서 내려오는 소리입니다. 오늘 이 가족 풍물놀이의 메인 포인트는 예린이인 것 같습니다. 큰 밥그릇과 숟가락을 가져와서 박자를 맞추는 모습에서 어른들은 박장대소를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여동생분과 건축주 사모님도 신난 모습인데요.
이 층에서 인사를 나눌 때 하신 말씀이십니다. 새 집인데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서 신기하고 좋습니다. 가족실과 방 이 안방을 촬영하려다가 다시 거실에서 흥을 돋구는 놀이 영상을 담았습니다. 이곳은 거실과 별도로 마련된 가족실 공간입니다. 미국식 시스템 창과 집성목 십팔 티로 제작된 창틀 내부 인방, 그 위에는 전열교환기 디퓨저와 삼 인치 매입 등이 설치되었습니다. 일 층의 또 다른 방인 방 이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었습니다. 내부도 동일하게 메인 전등과 소화 감지 센서, 전열교환기 디퓨저 두 개소, 삼 인치 매입 등이 보입니다. 부모님께서 거처하시는 안방입니다. 이 안방만 도배지를 달리하였는데요. 엘지 제품의 장폭 합지, 어머님께서 직접 선택한 것을 시공하였습니다. 그 외의 전체 공간 도배지는 엘지 베스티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실크죠. 우측에는 드레스 공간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었습니다. 안방 욕실인데요. 벽 타일은 육백에 삼백, 바닥은 삼백에 삼백의 제품을 사용하였고 천장은 기능적인 효과를 고려해서 무절 히노키 루바로 마감하였습니다. 욕실문은 예림도어의 엣지 유리로 차별화를 시켰습니다. 고무나무 집성목에 투명 라카를 입힌 라운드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공간입니다. 견적 자체는 고무나무로 지정이 되었지만 이 집의 규모에 맞게 물풀의 나무인 애시목으로 시공을 하였고 표면 샌딩 후에 투명 라카 도장으로 색상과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계단 전면에는 포인트 뮤럴 벽지인데요. 동해 바다와 인접한 집이어서 고래를 추천해 드렸지만 이 해바라기 벽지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래서 벽을 밝히는 벽등도 해바라기처럼 보이는 조명으로 선택을 하였고 천장 펜던트는 디자인 실장과 조명업체에서 추천한 제품인데요. 이 집 조명기구 중에서 가장 비싼 제품이었지만 조명업체의 도움을 받아서 할인가를 적용하였고 그래서 큰 부담 없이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핸드레일도 애시목 계단과 톤을 맞추었습니다. 이 층입니다. 실링팬이 열심히 돌아가면서 공기를 순환시키고 있습니다. 남쪽과 동쪽에는 창을 크게 많이 내었습니다. 조명을 밝혔는데요. 동쪽 상부에는 간접 조명 박스에서 나오는 불빛과 삼 인치 매입 등이 천장 전체를 뒤덮은 무절 히노키 루바를 더욱 도드라지게 하고 있습니다. 세탁실과 욕실, 우측으로 돌면 이 층 중문과 현관문이 보입니다.
안방인데요. 특별하게 꾸밈이 없는 심플한 컨셉입니다. 메인등과 전열교환기, 매입등, 소화감지기가 보입니다. 중문 옆에는 보일러 분배기가 설치된 곳으로 수납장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을 하였습니다. 실링팬이 열심히 돌아가면서 공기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 층 욕실 앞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아직 세탁기는 설치되지 않았고요. 욕실입니다. 욕실 내부는 일 층과 대동소이합니다. 실링팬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요. 건축주님의 경험과 주변 얘기들로 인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명에 대해 설명을 드릴 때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방입니다. 복잡한 걸 싫어하는 건축주분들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일 층과 다르게 전열교환기 흡기구와 배출구는 측면 벽체에 설치하였습니다. 주방 옆에는 서방창이 설치되었습니다. 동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이 층 메인창인데요. 이 창을 양중에서 설치할 때에도 많은 분들의 수고가 필요했습니다. 창문은 우드센스 아르데코사의 삼중유리 더 퍼펙트 제품입니다. 집성목으로 만든 인방이 도드라져 보입니다. 창문과 인방, 동해 바다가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건축주께서 일 층과 이 층을 분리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행거도어를 설치하였습니다. 계단 정면에는 파티오 창호가 설치되었는데요. 발코니에서 여달 수가 있습니다. 이 주택에 대한 소회입니다. 현장 여건과 주변 환경이 이처럼 열악하지 않았다면 금년 같은 무더위에 조금 더 앞당겨 입주시켜 드리면서 항상 건축주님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하는 시공사 대표로서의 욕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그 무더운 날씨임에도 열심히 땀 흘려준 목구조 시공팀에게 감사하다는 말과 더불어 며칠만 더 앞당겨주는 노력을 해줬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건축주님과 그 가족의 입장, 다시 말해 내 부모나 내 형제, 절친한 친구의 집을 짓고 있다는 생각까지만 미쳤다면 공사 기간은 조금 더 당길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건축은 진심과 애착이 반드시 있어야만 하고 프로정신과 진정성도 함께 가져야 한다는 말과 히딩크 감독의 얘기처럼 승리를 이뤄가는 과정에서조차 아직도 배가 고프다는 간절한 마음과 아무것도 없는 빈터에 우리의 땀과 정성으로 집을 지어간다는 창조적인 마인드, 철과 나무를 이용해서 예술을 행하고 있다는 마음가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집을 짓는 빌더로서의 자긍심과 정체성을 지녀야만 할 것입니다.
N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저희 아세만빌드는 경량 철골주택뿐만이 아니라 경량 목구조주택도 동시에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집을 짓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요. 그 노력에 대한 시공 방법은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빌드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였습니다.
정말 적게 저 칼장 해장국 정말 적게 칼장 흑갑을 입고 흑갑을 쓰고 흑발에 화살을 겨매고 북노끌 걸어놓고 담배 쌀 맞고.